안녕.
그래, 그래. 잘 가세요.
안녕.
찍는 거야?
모가지 빼고.
찍지 말라니까.
모가지. 오도넛.
음,
오도넛. 판교에서 한 거지?
음.
먹자. 나 뭐 하나라도 뭐.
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이 딸기 도넛은 판교에서밖에 안 판대.
응. 응. 어, 그럼 딸기 도넛부터 먹을까?
어, 이것부터 먹자.
야, 그 뭐 그릇 같은 거 하나 해가지고 두 개 갖고 와서 우리 하나씩 반씩 좀 나눠 먹자.
그릇을 두 개 갖고 올게.
엄마도 많이 못 먹으니까.
요거만
잘라주세요.
먹어보자고.
어, 이거 무슨 튀김 같아, 근데. 나 이거 처음 봤어. 이 안에 그럼 뭐 크림은 없어? 크림 같은 건 안 들어있는 거야?
크림은 없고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도넛인데.
음, 음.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어보겠습니다.
음,
음, 오, 야, 이거 뭐야? 음?
음,
음. 야, 이거 진짜 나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.
음,
이거 뭘 비슷한데, 이거? 아, 이거 맛있다. 응?
음.
맛있죠?
엄마.
너 어서 와. 너 아들은 안 데려왔어?
아니, 아들은, 어, 아들은 저기 있어.
혼자 왔어?
아. <laughs> 왜 추워?
아이고 우리 딸 혼자 와. 애미 너 엄마라고 귀여웠네.
그럼, 엄마니까 오지.
애미 보러 귀여웠어.
그럼, 그럼, 그럼. 내가 왔지. 내가 왔다. 내가 왔다.
고마워.
<laughs> 사랑해.
사랑해. 응, 사랑해.
내가, 어?
이쁘다. 이뻐.
이게 이쁘다고?
어, 이렇게 입으니까 이쁘다. 그리고 이게 따뜻하겠다.
아, 그래? 어, 잠깐만.
오, 아우, 다.
잠깐만.
야, 네 몸이 따뜻하다.
나 지금 걸어왔으니까 그렇지.
어?
걸어왔으니까 그렇지.
걸어왔다고 뭐.
어.
아이, 걸어왔다고 이렇게 열이 많나? 아우, 따뜻하다.
발꼬락, 발꼬락.
발이 찬데.
어? 엄마 추워?
엄마는 나이가 있어 그래. 응.
왜 이렇게 추운가 보다. 엄마 맞아. 오늘 저기 샤워 좀 하자. 엄마 나 샤워 시켜주려고.
샤워 내가 혼자 하면 되지.
아니야, 아니야. 나 내가 있을 때 해.
아이고, 아니야. 추워 싫어. 아이고, 아우, 저기 추워.
뭘 추워. 저 안에 들어가면 따뜻하게. 물을 뜨거운 물 틀어놓으면 괜찮지.
아우, 추워 안 돼.
아이고.
먹어.
아니, 나는 안 먹어.
꼭꼭 씹어 먹어.
아니, 나는 안 먹어. 엄마 먹어. 엄마, 고기.
이거 먹어, 이거.
아니, 알았어. 고기 엄마 이거 어때?
이거 하나 먹어.
고기 괜찮지? 어?
응.
고기 괜찮지? 고기?
맛있어.
응.
약 먹어도 돼?
어, 먹어.
약 먹어도 돼?
어, 그거 먹어. 응. 엄마, 김치는 다음번에 와서 쏠아줄게. 아직 있으니까.
너 넉넉히 먹어.
이거 다 먹고 나서 썰어줄게.
하늘 봐봐. 색깔 미쳤어.
오늘 날씨 제일 좋은 날이야.
응, 와. 날파리는 많지만
<laughs> 지금 바로 차체 있어가지고 예뻐.
저게 탐나죠. 어, 그니까.
어, 아주 아주 탐나.
어, 예쁘다.
와, 저 뭐야, 엄마. <laughs> 저 자전거.
뭔데? 어? 자전거?
사람이
혹시 누워서 타는 거?
사람들
많아. 점점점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. 너무 귀엽다. 색깔이 너무 예쁜데?
음, 한 마리 색깔 예뻐.
어, 쟤 뭐야?
와, 두루미인가?
쟤 뭐니? 너무 고급스럽다.
두루미인가?
와, 씨. 저 뭐니? 아버지 뭐 하시노? 어.
이렇게도 다 엄청 다 작네.
왜 저 머리에 뭐 깃털 같은 게 있어? 이게 지금 이렇게 잘 나오지? 맛은 어때?
일단 안 설탕 안 넣었는데 되게 짭조름, 아 짭조름 <laughs> 되게 아니 그게 되게 쓰거든?
어. 짭조름이라고요? 어.
쓴데
설탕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넣었어.
거품은 뭐. 야, 이것도 엄청 뭔가 맛있어 보인다.
이게 머랭이 맛있어 보여가지고.
맛을 좀 얘기해 주세요. 궁금합니다.
설탕을 좀 타니까 조금 나았어.
조금 나. 맛있네. 시골다.
찍는 거야?
아, 여기 사람 많이 온다.
오.
사람들 짱이야.
잖아.
다 찍어야 돼? 각도가 다른데.
저는 저건데요.
각도가 다른데 영상이야?
네, 드세요. 못 참아.